보았었습니다. 정말 물고기 두 마리와 떡 다섯 개를 가지고 예수님께서 축사하셨을 때에 남자만 오천 명이 먹고도 남는, 남은 것을 거두었을 때 열두 강주리가 남는 기적을 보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어지는 본문의 말씀에서는 이제 물 위를 걸으시는 예수님, 우리가 정말 풍랑을 잔잔하게 하시고 모든 것을 잔잔케 하시는 예수님의 능력을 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과 함께 할 때에 이 세상을 모두 이길 수 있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으로 주시고 계신 것 깨닫고 예수님과 함께함으로 인해서 저와 여러분이 살고 또 이 세상도 이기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이십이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을 보면은 즉시라는 말이 세 번이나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이십이 절에서 예수께서 즉시, 그리고 이제 이십칠 절에도 예수께서 즉시, 그리고 이제 삼십일 절에서도 예수께서 즉시, 이제 이런 말을 하고 세 번이나 즉시라는 말이 이렇게 나타나고 있는데, 이것은 예수님의 어떤 동작을 이렇게 표시하는, 설명하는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동작을 묘사를 하는데, 그러니까 제자들이 만난 상황보다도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것을 대처할 때에 즉시 즉시 하시는 이런 모습을 보면서 그 내가 절박할 때보다 예수님께서 그 상황을 보고 어, 그 즉시 반응을 하는 그 절박한 이런 것들을 느끼시는 이런 예수님인 것을 우리가 여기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힘들고 어려웠을 때에 그것이 예수님께서도 더 절박한 상황, 더 힘든 상황으로 느끼주시면서 그때그때마다 즉시로 즉각적으로 응답하시는 이런 모습을 우리가 여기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즉시 제자들을 재촉을 했다. 그러니까 재촉하는 것은 그러니까 그 제자들이 딴짓을 하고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딴짓을 하고 있으니까 그 짓을 못하게 즉시 막고, 그래서 어떻게 했느냐, 그 제자들을 배를 타고 건너편으로 건너가게 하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지금 무리들과 제자들이 같이 이렇게 섞여서 이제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고 이제 그들이 어떤 행동을 했던 것 같습니다. 우리가 마태복음에는 그거를 기록하고 있지 않지만 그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고 있, 있었을 때에 그때의 그 제자들과 무리들이 반응이 어떤 반응을 일으키고 있었는가를 요한복음은 아주 자세하게 설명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아니 육 장 십사 절부터 십오 절을 보면 그 사람들이 예수께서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그러니까 이 표적이라는 것은 오병이어의 표적입니다. 오병이어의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하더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니라. 그 오병이어 기적을 일으키는 것을 보고 그때 제자들과 무리들이 어떻게 생각을 했냐면 선지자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들이 어떻게 됐느냐, 그 예수님을 임금으로 삼으려고 이제 이렇게 했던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킨 것은 자기가 하늘에서 온 떡으로서 그 하늘에서부터 내려온 산떡이다. 그래서 백성들을 영원히 죽지 않기 위해서 그 살려내는, 살려내는데 쓰이는 이런 것이라는 것을, 그래서 자기가 십자가에 죽고 그러므로 해서 백성들이 살 것을, 그러니까 자기가 하늘에서 내려온 산떡같이 구약에서 내려온 그 떡이 모형, 모형이었다면 이제 실제로 예수님께서 산떡이 되어서 그 떡을 먹는 자들은 영원히 살, 살 것이라는 것을 예표로 보여준 것인데, 그 사람들은 그거를 깨닫지 못하고, 아, 이분이 우리의 허기를 채워주고 배고픔을 채워주고 이러는 것을 보니까 지금 우리가 로마의, 로마로부터 어, 지금 지배를 받고 있는데 이분이야말로 로마로부터 우리를 건져낼 영원한 메시아가 되겠구나. 그래서 이분을 왕으로, 임금으로 삼아야 되겠다고 이제 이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이들이 이제 예수님을 붙잡아서 왕 삼으려고 하는 것을 예수님께서 아시고 어떻게 됐냐면 무리들과 이 제자들을 따로 떼어놓는 것입니다. 그것을 생각하고 즉시로 어떻게 했느냐. 그들을, 그 제자들은 배 타고 건너편으로 건너가게 하고 무리들은 그 온 자기의 집으로 돌아가게 하는 이런 모습을 여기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많이 따르고 또 많이 모이는 이런 것들이 이 세상 사람들은 굉장히 좋아하는데 예수님께서는 그러면 지금 이제 그러면 안 될 것이라는 걸 생각을 하고 이제 이 사람들이 자기를 왕으로 삼으려고 이렇게 하는 것을 보고 이제 제자들과 무리들을 분리시켜서 제자들은 배 타고 원래 있던 대로 돌아가게 하고 또 무리들은 자기가 온 동네로 돌아가게 하는 이런 모습을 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무리들을 보낸 후에 어떻게 했느냐, 그것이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무리를 보내신 후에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시니라. 저물매 거기 혼자 계시니. 즉 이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보내고 예수님께서 어디 가느냐, 산으로 올라가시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산에 올라가서 기도하러 이제 그곳에 올라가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마태복음은 이 산이라는 것을 많이 강조를 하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우리가 마태복음 오 장에서 보면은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을 하는, 그러니까 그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를 이제 말씀하실 때도 산에 올랐을 때에 그 제자들이 따라왔을 때 거기서 이런 교훈을 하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산이라는 것은 그러니까 출애굽 후에 그 시내산에 올라서 모세가 하나님으로부터 말씀을 받은 것, 그, 그것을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백성들에게 가르치는 이런 것들을 말씀하고 있는 것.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와 그 윤리에 대해서 산에서 설명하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었고, 우리가 마태복음 십이 장에서는 산에 올라서 많은 장애인들과 병자들을 고치는 이런 모습. 그래서 예수님께서 사역이 가르치고 병 고치는 이런 사역을 산에서 했었던 이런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었고, 이제 우리가 앞으로 볼 마태복음 십칠 장을 보면은 이제 세 제자들을 데리고 산에 올라갔는데 이제 거기서 변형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변화산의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때 산 아래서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그 나머지 제자들이 밑에 있는데 그때에 그 간질하는 자가 있어서 물에도 넘어지고 불에도 넘어지고 이러는 자를 할아버지가 데려와서 그 제자들에게 얘를 좀 고쳐달라고 이렇게 했을 때 그들이 그것을 고치 못하고 힘들게 어렵게 하고 있는 이런 모습이 우리가 성경에서 보는데, 오늘 본문의 말씀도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일이 당하는 이런 모습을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현장이 오늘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배가 이미 육지에서 술이나 떠나서 바람이 거슬림으로 물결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더라.
그러니까 지금 이 예수님과 같지 않다는 이 뱃속에서는 그 파도로 인해서 풍랑으로 인해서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이런 것들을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성경이 나오는 바다, 이제 이런 것들은 어떤 걸 말하느냐. 이것은 그러니까 죽음을 상징하는 이런 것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계시록 십삼 장을 보더라도 이제 바다에서 두 짐승이 올라온다, 이제 이런 거를 얘기를 하면서 그러니까 바다는 죽음과 공포 또는 어둠의 세상을 지배하는 삶이 있는 이런 것들을 뭐라고 그랬냐면 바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근데 이 본문에서는 바다에 어떻게 되냐, 물결이 치는 거예요. 물결이 쳐서 이제 고생을 하고 있는 제자들의 모습을 여기서 볼 수가 있는데, 그것을 산에서 기도하시던 예수님께서 그 모습을 보시고 그리고 내려오시는, 그러니까 산에서 내려오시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독교는 산에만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산에서 내려와야지 되는 이제 이런 것들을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난의 현장으로 내려오시는 예수님. 그러니까 하나님도 하늘에만 계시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서 내려와서 우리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 죽으셔서 이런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것 같이 기독교는 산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현장으로 다가오는 이제 이런 것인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난을 받는 현장에 예수님께서 어떻게 오시느냐? 걸어서 오시는, 응? 이렇게 걸어서 이제 이렇게 저벅저벅 물결로 말미암아서 고, 고생하고 있는 이런 데를 이십오 절 말씀, 밤 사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그러니까 밤 사경이라는 것은 세 시서부터 여섯 시 사이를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밤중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내려오는데 바다 위로 걸어서 이제 걸어서 저벅저벅 걸어서 이제 그 제자들에게 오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그 바다 위로 저벅저벅 걸어오는 이런 예수님을 보면서 그 제자들이 어떻게 생각을 했느냐. 그것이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놀라 어, 유령이라 하며 무서워하며 소리 지르거늘. 그러니까 바다 위로 걸어가는 사람이 없는데 어, 밤은 깜깜해서 어두워서 잘 보이지도 않고 누군지도 보지 못하는데 또 바다 위로 걸어오는 사람이 있으니까 이 사람들이 생-, 제자들이 생각하기를 어휴 귀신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확실히 사람이 누구 예수님인지 보이지도 않고 뽀얗게 사람 같은 사람이 물 위로 걸어오는 것을 보고 정말로 이 사람들이 예수님이다 이렇게 할 사람은 아무도 없는 것입니다.
물 위로 걸어오는 사람은 없으니까 사람 같은 형체를 가지고 오니까 이 사람들이 유령이다, 즉 귀신이다 이렇게 한 것은 당연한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보고 그러니까 무서워서 소리 질러서 귀신이다 이렇게 했을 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때 이십칠 절입니다. 예수께서 즉시 이르시되. 근데 그 말을 듣고 한참 머뭇머뭇하고 뭐 딴 생각하고 하지 않고 너희들아 실컷 무서워해봐라 뭐 이렇게 하지 아니하고 그 말을 듣는 즉시 어떻게 했습니까? 안심하라, 나다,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뭐라고 했다고요?
안심하라.
응. 나다, 또 두려워 말라. 그러니까 세 가지 말씀을 하신 거예요. 안심하라고, 나다, 또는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럼 이 세 마디 중에서 어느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까? 안심하라, 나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요 중에서 세 가지 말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하면 나다라는 거예요. 나다. 예수님께서 나다는 것입니다. 이거는 에고 에이미. 우리가 출애굽기에서도 또 이렇게 예수님 그 모세가 예? 누구라고 가서 얘기를 해야 됩니까? 이렇게 나다. 나는, 예? 나는 나다. 이렇게 얘기를 하라고. 그러니까 이 세상에 있는 말로 뭐라고 표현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상의 어떤 피조물과 같이 비교해서 말할 수 없는 이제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할 때 나는 나다. 즉 나는 여호와다. 나는 하나님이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고 나는 그러므로 나는 창조주다. 이 세상의 어떤 피조물과 비교할 수 없는, 피조물로 설명할 수 없는 나다. 그러니까 창조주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이 굉장히 중요한 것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남들과 비교를 해서 뭐라고 설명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나는 나다. 정말 이것을 저도 여러분들에게 이제 뭐라고 설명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예수님께서 자기를 창조주라고, 자기가 하나님이라고, 그러니까 세상의 어떤 피조물과 같지 않은 그 이상의 것이라고 설명할 수 있는 것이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해가 되지 않으면 아이 그냥 창조주다. 그러니까 우리는 다 이 세상에 있는 것은 다 피조물인데 그 피조물이 아니고 하나님은 창조주요 하나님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인이신 그 예수님께서 주인이 무리를 걸어서 오고 있는 것. 그러니까 주인이 그 창조물을 딛고 오는 이런 것들을 말씀하시는 것을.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것을 뭐라고 말씀했느냐. 사도 바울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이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이 예수님을 감당할 수가 없는 거라. 없다고 정말로 이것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세상에 이제 감옥에 막 넣고 막 이래도 찬양을 하고, 그리고 이제 세상에 어떤 것들을 뭐 배고픔이나 뭐 이런 것에 관여하지 않고 살아가시는 이런 분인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이 정말로 이렇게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이제 이런 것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모든 존재의 가치를 찾을 수 있는 이런 것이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나다. 그러니까 나는 하나님이고 나는 창조주지 그 피조물인 것과 같지 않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그랬을 때에 그 이십팔 절입니다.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하니. 이제 예수님께서 안심하라, 나다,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했을 때 즉각적으로 반응하는 사람이 누구였습니까? 베드로입니다. 그러니까 베드로는 항상 예수님이 있을 때 제일 먼저 반응하는 사람이 베드로였던 것을 볼 수가 있는데, 그 유대 사회에서는 어떤 것이면 질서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열두 제자 중에서 수장이기 때문에 항상 수장이 먼저 나와서 말을 해야 되는 것이지 밑에 사람이 얘기를 하면 안 되는. 그래서 베드로를 우리가 나서기 협회 회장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이 제일 그 열두 제자 중에서 우두머리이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을 볼 수. 그러니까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게 하소서. 정말로 이것이 물으로, 물 위로 이제 이렇게, 에, 나를 물 위로 걸어보라고 하라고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 말을 듣고 어떻게 했습니까? 에, 그 이십구 절입니다. 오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야. 물이 나를 주님이시거든 나를 물 위로 걸어오라고 하세요. 이렇게 했더니 예수님께서 오라! 내가 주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그러니까 오라! 그 말을 듣고 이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서 걸어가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물 위를 지금 이, 이 베드로가 걸었습니까? 못 걸었습니까? 걸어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진짜 예수님 말씀 듣고 그대로 행하니까 물 위를 걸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물 위를 걸을 수가 있습니까? 없어요. 없는데도 불구하고 예수님 말씀을 듣고 그대로 그 말씀을 듣고 따라가니까 어떻게 내가 물 위를 걸을 수 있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제 그랬을 때 물 위를 걸어 오라 하니까 예수를 가르되, 근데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삼십 절입니다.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그때 이제 바람이 일어나. 그러니까 그때 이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오라 했을 때 걸어가니까 물 위를 걸어갈 수가 있는데 걸어가다가 보니까 바람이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람이라는 것은 세상 풍조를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세상의 모든 유행 같은 거. 그러니까 오늘날 같으면 뭐 코인을 한다든지 막 부동산 투기를 한다든지, 예? 뭐 이런 거, 주식을 한다든지, 주식 아니면 돈 벌 수 없어. 코인을 해야지 돈을 벌어. 막 그러니까 요새 이제 또 이슈가 되겠는 게 코인 때문에 어떤 정치인이 힘들고 어려운 일, 그건 보니까 세상이 다 하니까 그 사람도 한 거예요. 이게 세상 풍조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람을 보고 무서워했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어떻게 빠져가는 거예요. 바람을, 세상을 풍조를 보니까 빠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빠지니까 이 베드로가 뭐라고 소리를 지릅니까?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이렇게 소리를 지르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물 위로 걸었어. 그래도 걸어가면, 그대로 걸어가면, 그 말씀만 듣고 걸어가면 물 위를 걸을 수가 있는데, 그 바람이 보이니까, 바람을 보니까 물에 빠져가니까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이렇게 말씀하고, 그러니까 첫 번째는 바람을 보지 않고 걸었는데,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라고 하는 그 말씀을 따라서 걸었더니 걸을 수가 있는데 바람을 보니까 빠져갈 수밖에 없는. 근데 이제 삼십일 절 말씀 보니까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그러니까 물에 빠지니까 예수님께서 어떻게 했습니까? 즉시, 그러니까 조금 더 빠지자 보자. 너 목까지 빠지게 한 번 더 물속에 들어가서 빠지는 것이 어떤 것인지 한번 고생 좀 해봐라. 이렇게 내버려 두지 않는 예수님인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가 물에 빠지려면 어떻게 된가? 즉시 이렇게 행동하시는 예수님인 것을 손을 내밀어서 그를 붙잡으심에, 손을 내민다는 건 손은 능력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능력으로 그를 붙잡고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그러니까 베드로가 손을 내민 것이 아니라 누가 손을 내밀었습니까? 예수님께서 손을 내미는 거예요. 예수님의 능력이 우리에게 먼저 우리를 붙잡으려고 손을 내미는 이런 모습을 여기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를 손을 붙잡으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믿음이 작은 자요 왜 의심하였느냐? 어? 믿음이 작다는 거예요. 믿음이 작은 자요 어떻게 에? 너희가 왜 의심을 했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을. 그러니까 두 번째는 어떻게 되습니까? 이렇게 이제 이렇게 의심했으니까 물에 빠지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의심하였느냐? 이게 책망하시고 그를 붙잡고 어떻게 했느냐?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배에 함께 오름에 바람이 그치는지라.
배에 함께 올랐다는 것입니다. 그 배에 함께 올라니까 이 예수님하고 함께 걸어왔다는 것입니다. 물 위를 걸어갔으니까 배까지 올리는 상당한 거리가 있었으니까 그 거리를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님과 함께 걸어왔다. 그러니까 예수님과 함께 손을 붙잡고 걸으니까 물 위를 걸어올 수 있는, 그 물이라는 것은 뭐라고 했습니까? 세상이라는 것, 죽음, 응? 어두움 이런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과 손을 잡고 걸어오니까 그 물 위를 걸어올 수가 있었던 이런 것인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바람이 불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예수님과 같이 손을 붙잡고 오니까 그 물 위를 걸어올 수가 있었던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배에 올랐더니 그 바람이 그쳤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정말 배 안에 만물의 주인이 되신 예수님께서 그 배에 타니까 바람이 풍랑, 풍랑을 일으킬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주인이 있는데 모든 것의 바람도 모든 것을 잔잔케 하시는 분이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이것이 예수님이 그 배 안에 있기 때문에 배가 바람이 불 수가 없는 이런 것들을, 그러니까 바람이 멈추고 바다의 요동도 그치는 이런 것이 일어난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우리가 첫 번째 이 베드로가 걸은 것, 그 다음에 두 번째 베드로가 걸은 것, 이것의 차이가 어떻게 됩니까? 첫 번째 걸은 것은 물에 빠지지 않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물에 빠질 수, 빠진 것을 예수님의 손을 붙잡고 걸어오는, 그러니까 빠지지 않는 그 차이, 이제 이런 거, 그러니까 빠지고 빠지지 않는 차이, 이제 이런 것들이 여기서 나타나고 있는데, 여기서 더 중요한 것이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삼십 절 말씀인 것을, 그래서 바람을 보고 무서워하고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그러니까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이 말이 굉장히 중요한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그랬을 때 어떻게 됩니까? 나다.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즉 물에 빠져가니까 주여 살려주세요. 이렇게 소리를 지르는 것입니다. 어? 나다. 누굽니까? 에고의 의미. 나는 창조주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중요한 질서인 것을 여기서 우리가 했어요. 인간이, 그러니까 창조주 하나님께 우리가 하나님께 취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 살려주세요라고 소리를 질러야 되는 거예요. 응? 주여 나를 구원해달라고, 나를 살려달라고. 지금 우리가 죽고 죽고 있는데, 지금 빠져서 죽고 있는데 나를 살려달라고 우리가 하나님께 외쳐야 된다는 것을 베드로를 통해서 우리들에게 오늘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마지막 가장 아름다운 행동.
인간으로서 최고의 아름다운 행동이 무엇입니까? 주여 나를 구원해달라고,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이렇게 하는 것이 인간이 하나님께 할 수 있는 최고의 행동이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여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정말 우리가 어렵고 힘들고 정말 죽어가는 병으로 죽어가고 있고 또는 어떤 사람은 파산되어서 먹지 않아서 죽어, 죽을 수밖에 없는 이런 것이 있을 때에 우리는 하나님께 부르짖고 우리가 부르짖어 기도할 것이 무엇이냐. 주여 나를 구원해달라고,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나를 긍휼히 여겨달라고 이렇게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고 우리를 살려내는 이런 역사가 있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시고, 인간으로서 최고의 그런 우리가 해야 될 말이 무엇이냐. 주여 나를 구원해달라고, 나를 살려달라고. 정말 우리는 죽음으로 향하고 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될 것이 무엇이냐. 주여 나를 구원해달라고, 나를 살려달라고 오늘 베드로를 통해서 우리들에게 오늘 우리가 부르짖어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정말로 아버지의 품에 내가 아무리 지금까지 잘못하고 힘들고 어려운 것이 있다고 할지라도, 아버지께 정말 죽을 수밖에 없는 죄를 지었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육신의 부모에게도 야단칠 때 어떻게 됩니까? 아버지! 이러고 아버지 품으로 달려들면 아버지가 다 용서해 주는 것 같지. 그보다도 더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주님이시기 때문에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나를 구원해달라고 이렇게 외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으로 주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정말로 배에 함께 오름에 바람에 그치는지라. 그래서 배 안에 만물의 주인이 타셨기 때문에 배가 이렇게 풍랑을 머물 수 있는 이런 것, 배, 배, 배 안에 예수님께서 머물러 있을 때 풍랑이 잔잔할 수밖에 없다는 거. 그랬을 때 그 제자들의 행동이 어떻겠습니까? 삼십삼 절 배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께 절하여 이르되, 배에는 지금 어떤 사람들이 있었습니까? 열두 제자가 있었던 거. 그 열두 제자들이 예수께 절하여 이르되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소이다. 그러니까 풍랑을 잔잔하게 하는 것을 보고 정말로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하는 이런 모습을 보면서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하고 정말로 주여 우리를 살려달라고 오늘도 외치는 저와 여러분, 이 말씀을 우리 마음속에 깊이 새기고 오늘도 이 힘을 가지고 오늘 이 세상도 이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